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지형주입니다. 민경찬 교수님께서 원래는 달변이셔서 저는 굉장히 아주 비비드하게 <laughs> 말씀하실 거로 생각하고 저는 원고를 읽을 작정이었는데 작전을 조금 바꿔서 <laughs> 많이 보여드리고 중요한 부분만 제가 원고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20세기 후반부에는 지금 잠깐 넘어갈 거고요. 제가 오늘 드리는 말은 이제 20세기 전반은 자세히 들으셨으니까 20세기 후반에 한국 창작의 반세기를 돌아보는 걸 아주 요약본으로 들으시고, 실제는 대한민국 실내악 작곡제전 대실작 약자로 그게 지난 10년간을 되돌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형식적으로 내용적으로 어떻게 변했는지, 그다음에 그 작품 성향이 어떻게 변했는지, 이거는 주제적으로는 제 이후에 발표하실 강지영 선생님께서 얘기해 주시고, 저는 이제 오늘 자료적 차원에서 어떻게, 그러니까 외형적인 표제적이거나 악기 편성 이런 것만 얘기할 거고요. 그다음에 대한민국 실내악 작곡제전에 참여한 단체들이 어떤 단체가 있는지도 표를 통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2011년부터 같이 가게 된 실내악 작곡제전 세미나가 어떤 식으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지 하고, 제가 감히 이제 지난 10년간을 진단을 해보고 또 감히 미래를 위한 제언은 이따 토론에서도 많이 하게 되겠지만 몇 가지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자, 지난 창작계의 반세기를 한다면은 이제 먼저 그 1950년부터 60년대까지는 모더니즘의 수용기에서 작협, 후반기학회, 창악회가 창립돼서 이제 악기들의 활동을 시작으로 저희가 현대음악을 시작하게 됐고요. 그다음에 현대음악이 정착하는 시기에 서울음악제라든지 범음악제, 아시아 작곡가연맹, 그다음에 이제 그 이전에 이루어진 작곡 동인들이 활동하기 시작한 시기라고 볼 수 있고요. 1980년대가 좀 사실 좌충우돌하는 시기긴 합니다. 창작음악의 활성기 제가 이렇게 했는데 무분별하게 아방가르드를 받아들이거나 실험적 경향이 있었고 극단적으로 민족주의 경향이 또 대두되기도 하고, 하지만 총체적으로 발전의 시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1990년대 와서 그 전부터 시작되던 탈모더니즘과 다원주의가 시작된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방가르드적인 건 창작 국악적인 것이 나오면서 그 이전 시대에 됐던 한국 음악에 대한 정체성 논의가 다시 대두되었습니다. 2000년대 지난 10년을 돌아보면은 창작 음악의 국제화 및 학제 간 연구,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국제 콩쿨, 그다음에 이제 이건 학회별로도 이루어졌고요. 그다음에 통영국제음악제가 이루어졌고, 그 뒤에 있었던 여기 여러분이 요 자료는 잘 모르실 거예요. 음악학회가 1990년에 제일 먼저 됐고, 그다음에 한독음악학회 91년, 민족음악학회, 한국서양음악학회, 요 학회들이, 음악학회들이 발족이 되면서 한 10년 이후에 본격적으로 활동했던 시기이기 때문에 제가 학제 간 연구를 이 시기에 넣었습니다.
작협은 앞에서 이사장님이 얘기하셨지만 1978년에 사단법인으로 되면서 올해 40주년이 되었고요. 대한민국 실내악 작곡제전은 2006년에 시작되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2005년인가 2006년이냐 몇 년이나 이거 가지고 이제 회장님하고 전화도 하고 한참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것저것 자료를 찾아본 결과 2005년까지는 대한민국 작곡 대제전, 바로 이 1900 광복 50년 왼쪽에 포스터가 그거고요. 오른쪽에 있는 게 2005년도 건가요? 그 대한민국 작곡 축제 이런 이름으로 붙여졌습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 실내악 작곡 제전이 있는 것은 2006년부터입니다. 이건 제가 이제 이만방 이사장님을 만나서 인터뷰 한번 했었고 더 확인한 사실이고요. 바로 요거 맨 왼쪽에 있는 것이 2006년 처음으로 되었던 거고요. 그다음에 여기 2007년, 2008년, 2007년 전반기, 후반기입니다. 그 당시에는 9월부터 시작해가지고 6번 있고요. 그다음에 다시 전반기에 가서 총 10회인데 7, 8월은 방학하자. 그래서 이제 예술의 전당에서 10번 하는 게 어떻겠느냐. 그런데 2번은 쉬자. 그래서 총 10번이 이루어졌습니다. 그 두 개의 제가 그 인용문을 읽으려고 하는데 2007년 실내악 작곡제전의 그 인사말, 당시 이만방 이사장님께서 쓰셨던 인사말입니다. 이 제전을 통해서 한국 창작음악의 종합 전시관 역할과 세계화, 전문화, 차별화를 통한 한국 창작음악의 브랜드화 및 한국 음악 상품의 세계 시장 유통을 활성화하여 우리 음악의 세계 음악의 중심국이 되는 시점이 되도록 노력하였습니다. 2006년부터 이미 해오셨기 때문에 세 번째 발표에서 얘기를 하신 거고요. 2010년 문예영감에 있었던 2009년 양악영감을 돌아보면서 황성호 이사장님이 말씀하셨던 겁니다. 대한민국 실내악 작곡제전, 이는 창작이 살아야 문화가 산다는 캐치프레이즈로 한국 창작음악계에 활력을 불어넣으며 예술의 전당과 한국작곡가협회가 공동으로 매달 한 차례 예술의 전당 리사이틀홀에서 실시하는 야심찬 프로젝트다. 창작음악은 결코 음악계 변강일 수 없다. 이는 우리 연주가들의 산 토양이 되어야 하며 우리 시대 유산으로 남아야 할 현재 우리 삶의 중요한 증거다. 그래서 대실작의 어떤 본질적인 것을 두 분께서 말씀해 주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지난 10년 동안 대실작이 어떻게 운영되었는지 쭉 보시면 역시 도표로 제가 얘기했어요. 이제 도표로 해서 횟수는 사실 중요하지 않습니다. 10회로 됐다가 그 다음에 5회로 되거나 4회로 됐는데 앞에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전부 처음에는 작곡가별이거나 아니면 연주단체를 초청한 경우가 많습니다. 굉장히 연주단체를 초청한 경우에 전문적인 연주가 이루어지긴 했지만 또 프로그램이 너무 또 지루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했지만 어쨌든 연주가하고 창작가 간의 긴밀한 관계가 있었던 것이고요. 그 다음에 2013년부터 보시면 여기 이제 산하단체들의 검증과 추천으로 됐고 2014년부터는 산하단체들이 되면서 이제 이름을 다 명시하기 시작했습니다. 뒤에 한번 보실 텐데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자, 이제 포스터를 보셔야지 좀 얘기가 되겠죠. 이게 2009년 음악회입니다. 잘 보이시나 모르겠어요. 2009년 음악회에서 2009년에는 특이하게도 10번의 음악회 중에서 4번이나 성악음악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제가 보여드리는 것은 2009년 10회 음악회인데요. 우리 시대상을 말하는 가곡 해가지고 가운데 보시면은 요 5개의 특별한 가곡이 들어가고 뒤에 전자음악도 들어가고 그래서 굉장히 다채로운 구성이 이루어졌던 것 중에 하나이고요. 2010년에 또 대표적인 것 하나 보시면 네, 2010년에는 어린이와 함께 하는 현대음악 콘서트 해가지고 이때 제가 처음으로 그때 세미나를 하면서 또 엄청 고생했던 기억이 나는데 고등학생 그 작곡가도 있었고 대학생 작곡가도 있었고 그다음에 작고한 이흥렬 작곡가까지 세대를 넘나드는 그런 곡들로 다양하게 꾸며졌습니다. 2012년에는 그 특별한 음악회 숫자는 줄었지만 저희가 고 박창원 추모 음악회를 열었습니다. 그 작곡가들 간의 존중을 보여주는 중요한 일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2013년부터 이제 양상이 이제 바뀌어지죠. 그래서 작협선체 주요 단체들이 검증하고 추천한 작품 내실을 기하려는 작협의 의지가 보였습니다. 2014년에도 그런 내실을 기하려는 작협의 의지가 계속되어서 이때 그 코코와 순례가 위촉대조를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2015년 프로그램입니다. 2015년부터 3년간 계속 기획 프로그램을 하게 됩니다. 2015년 대실작, 두 번째 대실작에서 이 땅의 아이들을 위하여라는 부제로 만들어졌고요. 그다음에 2016년에는 기획음악회 세 번째에서 노래가 흐르는 밤, 그래서 한국 오케스트라 명곡 발굴 프로젝트 이것도 있었고, 그다음에 교향악 축제에서 고 김성태 한국곡 교향곡, 그래서 작고한 작곡가들의 작품을 복원한다는 의미로 굉장히 역사적인 맥락을 갖는 그런 다른 음악회도 있었습니다. 제가 한 4개나 5개 중에서 가장 한 개 정도만 보여드리고요. 이렇게 그 어린이 음악회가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포스터가 예뻐서 또 보여드립니다. 2017년에 있는 창작 가족 음악극 특별기획호.
기악음악회 도깨비 방망이 뚝딱. 아주 흥미로운 합창극이고요. 청중과 공감대를 넓혀갔던 그런 음악회입니다. 이제 2018년에 가면은 바빠지시죠. 이것이 오늘의 프로그램이고 여러분이 지금 참가하신 현장입니다. 내일 오셔야 될 프로그램이고요. 모레 오셔야 될 <laughs> 프로그램입니다. 아주 40년 아주 풍성합니다. 자, 다음으로 대실작 작품 경량을 제가 내용적인 것 말고 이제 쭉 도표를 살펴봤는데요. 그 페이지 40에 보면은 40과 제가 관련이 깊습니다. 40주년. <laughs> 한 2년 전에도 어디 가서 40주년 세미나 했는데 40페이지 보면은 고태현 선생님하고 안희정 선생님이 열심히 노력해 주셔가지고 제가 안희정 선생님 너무 괴롭혔는데 아주 끝까지 자료를 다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전체 음악회를 한번 이렇게 도표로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총 63회인데 이 중에서 기획음악회를 3번을 빼면 60회고 그다음에 개별음악회, 성악곡은 조금 다르긴 하지만 한 410곡 정도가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쭉 제가 통계를 해봤더니 독주가 47회 있고 그다음에 듀엣 97회인데 피아노가 들어간 게 가장 많고요. 그다음에 삼중주도 피아노 트리오에서 생각보다 그 클래식한 편성이 고전 편성이 꽤 많습니다. 사중주에서도 현악 사중주가 들어있고 오중주에도 피아노 중주 이렇게 등등 있고요. 근데 사중주부터 육중주까지는 현대적인 구성도 많습니다. 성악곡은 대부분이 피아노 반주이지만 선율악기가 들어간다든지 선율악기에다가 또 피아노나 기타 같은 게 들어가기도 하고 성악 앙상블이 들어가기도 합니다. 합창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일반적으로는 피아노 반주지만 대금 같은 거나 색소폰, 그 다음에 전자음향, 그래서 굉장히 그 크로스오버적인 그런 반주를 동향한 것들이 많았습니다. 국악 편성, 순수 국악 편성도 있었어요. 가야금 독주, 생황 가야금, 그 다음에 그 밑에 보면은 혼종이 일어나죠. 가야금과 타악기, 그 다음에 해금과 첼로, 해금과 가야금, 그 다음에 바이올린, 피아노, 해금 퍼커션, 그다음, 거기가 리코더와 바로크 첼로입니다. 아주 특별한 구성이어서 시대를 넘나드는 크로스오버 음악이었고요. 그 외에 무용이 들어간다든지, 이제 이거는 5인의 작은 음악회에서 이루어진 건데 배우가 들어가서 영상 같이 띄운다든지 그런 게 있었고요. 그래서 라이브 전자음향, 우리 전자음악협회가 들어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굉장히 다양한 그 전통적인 편성과 현대적 편성이 골고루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고요. 악기를 가만히 보니까 어떤 높은 음역의 악기보다는 중저음의 악기가 많고 분석한 거 보니까 클라리넷이 유독 많았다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또 다른 또 연구가 필요하겠죠? 이 정도로 이제 작품 성향은 필요하고, 그다음에 표제성에 관해서는 저도 한번 세미나에서 잠깐 다룬 것이고, 여기에는 더 다른 음악적인 깊이 있는 논란이 있지만 제가 이제 보니까 거의 다 제목이 있습니다. 소수만의 절대음악이에요. 그러니까 기획음악회를 빼놓고 기획음악회는 다 제목이 있으니까 총 410곡이라고 그랬는데 22곡만이 제목이 없는 절대음악전입니다. 이 절대음악이라는 것은 내용적인 미학적인 의미가 아니라 제목이 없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Drei Klavierstücke, 비올린, 에튜드, 솔로 퍼쿠션, 소나타, 삼중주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아, 한국 사람들은 아니면은 현대인은 제목이 있는 걸 선호하는구나. 왜 그럴까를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현대음악의 표제성은 제가 고찰한 결과로는 청중의 기대 지평을 높입니다. 개인화, 추상화, 다양화된 현대음악을 미학적으로 보다 시학적으로 풀어내야 되는데 표제가 있기 때문에 청중이 훨씬 그 기대치에 가까이 갈 수 있고 작곡가의 내면에 접근하게 됩니다. 현대음악의 추상어법에 접근함에 있어서 청자는 구상 언어를 통해서 작곡가와 소통하고 싶어합니다. 둘째, 현대음악의 표제성은 표현주의 미학의 연장선에서 이해되어야 됩니다. 표현주의가 외면적 사실을 묘사한 자연주의나 객관주의에서 벗어난 작가 정신의 주체적성에 입각한 내적 표현을 목표로 하고 있는 바 작곡가는 작품을 통해 표제 이면에 작곡가의 진실을 담아내고자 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현대음악의 표제성은 셋째, 낭만주의 음악적 이상과 동일한 지향점을 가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어느 예술 장르보다 주관성과 내면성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다고 여겨졌던 낭만주의 음악 역시 언어 이상의 언어, Metasprache라고 하는 알 수 없는 어떤 미지의 유토피아에 대한 그리움을 형상하고 있기 때문에 현대음악 역시도 어떤 낭만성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그 공명에 있어서는 딴 건 모르고 두 가지 권장사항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목이 10년치를 오다 보니까 굉장히 아주 중구난방 아니면 다양해요. 일단 <laughs> 언어부터 해가지고 굉장히 다양한데 제가 2011년에 처음 했을 때는 프로그램도 제가 만들었기 때문에 전부 한글로 만들었습니다. 영어 같은 거 괄호 안에 다 넣든지 그랬는데 그다음부터 다시 또 돌아와요. 그러니까 연주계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외국 언어로 하는 것이 일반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독일 작곡가를 꼭 독일어로 쓰거나 이렇진 않습니다. 영어로 쓰는데 때로는 작곡가들도 그 내용 발음은 <laughs> 물론이거니와 내용도 모를 때가 많아요. 그래서 꼭 한글 명시가 음악학이나 인문학에서는 이제 그 우선화됐거든요. 한글 명시를 하고 괄호 안에 넣다든지 이러는데 그거를 조금 여러분이 생각해 주셔서 나는 꼭 이 라틴어의 이 의미, 이 의성어적인 걸 가져가고 싶다 그럴 때도 괄호 안에 꼭 명기를 해주시기 부탁드리고요. 아주 그 사소한 것으로 악기 이름 플루트 그러잖아요. 근데 이게 국문법에 보면 플루트예요. 플루트. 그래서 요거는 꼭 국어 문제, 문법 문제 지켜주시기 바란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참여 작곡가 소속단체는 여러분이 가진 그 뒤쪽에 보면은 쭉 한 단체 한 단체 이제 소속이 되어 있고, 여기는 제가 어떤 선생님들이 어떤 작곡가에 속해서 되어 있는지를 쭉 표시기를 했습니다. 요거는 2014년부터, 2013년에는 이제 추천만 받았고 프로그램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근데 2014년부터는 쭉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2014년, 15년, 16년, 17년, 18년까지 쭉 이제 그 작곡가 표기를 나와 있는데 이게 굉장히 좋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별표 살펴본 결과 총 24단체, 25단체, 여기는 약간의 그 신음악학회와 신음악회가 두 가지가 병기가 돼 있어요. 혼돈돼 있어서 좀 이런 것들이 있었고, 보면은 큰 단체가 아무래도 많이 하고 작은 단체가 적게 하거나 이런 거는 있지만 이것이 크게 문제될 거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모든 산하단체가 관심을 표명해서 거의 다 참석을 했고, 그다음에 수도권과 지방의 연결성이 이루어져 있어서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작곡가 협회의 그 중심, 구심점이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는 그런 결과라고 보겠습니다. 세 번째, 대한민국 실내악 작곡제전 세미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미나 동안에 제 이름이 맨 위에 있는데요. 그전에도 사실은 한두 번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것이 이루어진 것은 2011년에 당시 이도능 이사장님과 그 다음에 오늘 말씀하신 오희숙 선생님께서 그때 한국서양음악학회 회장을 맡고 계셨는데, 아, 우리 이론과 실기의 결합이 필요하다. 그래서 협약을 통해서 매번 연주회 때 앞선 작곡가들에게 세미나 기회를, 그러니까 연주에 앞서서 마련했습니다. 물론 여기 보시면은 한 2011년부터 쭉 했는데 빠진 것도 있어요. 빠진 것들은 아까 말씀드린 창작, 그 기획음악회, 가족음악회는 빠졌습니다. 보시면 제목들이 굉장히 멋있죠? 총 2011년에 시작돼서요. 음악학자와 음악이론가들이 27회 했고, 작곡가들이 여기 보시면은 보시면 작곡가 세미나에서 2017년도에 중간에 작곡가들만 그들만의 리그를 가진 적이 있습니다. 제가 가서 보기도 했는데 또 그 나름대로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하고, 지금은 작곡가 음악학자가 같이 하는 이런 방식으로 계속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곡가들에서 3회 있었고 음악학자 작곡가가 합해진 것이 이제 36회 이 정도, 내일까지죠. 내일 손민경 선생님까지 하는 36회가 진행이 됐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이 그 시행착오도 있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처음에 했을 때 프로그램 해설도 다 써야 됐었고요. 그다음에 앞에 나와서 사회도 봤었어요. 1인 여러 가지 역할을 하다 보니까 막 정신이 없더라고요. 근데 이런 걸 주최 측에서 알고 이거를 기획을 이제 해주셨고, 또 음악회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음악회 진행도 해야 되니까 막 그날 말도 못하는 내가 <laughs> 차라리 프로그램을 읽게 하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 그래서 이건 한두 번은 시행착오가 있었고, 좀 세 번째, 그 다른 시행착오 중에서는 준비 기간에 관한 거였습니다. 지금은 해결이 돼요. 그러니까 미리 이미 산 단체로부터 받아서 그 곡을 완벽한 악보를 가져가기 때문에 괜찮은데, 처음에는 초연이 그날 그러니까 초연을 가지고 우리가 발표를 해야 되는데, 작곡가들 저도 곡 글 쓰면서 알지만 늘 뭐 마감 전날까지 곡 쓰시잖아요. 아닌 분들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연주가 급한데 언제 그 음악학자들에게 줍니까? 그래서 저희가 막 이거 주세요 이 밀당을 계속 하는 거예요. 못 주겠다, 나는 필요 없다, 나는 작품으로 난 승부를 보겠다, 이런 분도 있어가지고 처음에 초창기 때 그런 좀 갈등 문제가 있고, 지금도 저는 그거는 존중합니다. 작곡가들은 어떤 경우에는 나는 음으로 음악으로 얘기하겠다. 그런 분들은 저희가 연구 안 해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그냥, 아니 정말 <laughs> 그것도 저는 필요한 고집과 그 다음에 자부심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분들이 가끔 있어서 초창기에는 좀 프로블렘이 있었지만 지금은 잘 넘어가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제목을 보여드렸지만 굉장히 인문학적이고 포괄적으로 하고요. 내용은 주제로 하자면은 뭐 굉장히 여러 가지지만 음악적인 요소, 그러니까 뭐 음색, 뭐 제목 이렇게 좀 드러나는 것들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작품과 시대적인 배경 연관성을 한다든지, 이 부분이 굉장히 서정원 선생님 발표가 아주 반향이 좋았다고 생각을 하고, 최근에 미학협회에서 들어가면서 미학적 관점에서 주제가 여러 가지로 나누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작협 대실작의 10년을 제가 감히 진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실작 음악회 세미나, 또 작협의 크고 작은 사업과 체제 구축을 통한 안정된 운영, 요 것들을 통해서 제가 한 6가지 정도로 대실작 작협 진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대실작의 확산과 질적 향상이다. 2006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된 대실작은 1년에 10번의 연주회를 가짐으로써 실내악의 본산지가 되었습니다. 숫자가 줄었다고 이것은 문제가 아니고 오히려 질적 향상을 가져왔습니다. 산하단체의 추천과 검증을 거친 작품이 연주됨에 따라 작곡과 연주에 있어서 완성도가 높아졌습니다. 둘째, 위촉 및 공모음악회로 작곡가 충원과 함께 선배 작곡가 예우가 이루어졌습니다. 단독으로 이루어진 중견 작곡가 초청 무대나 최근 이루어진 고인 작곡가 작품의 재현은 한국 창작 초기의 선배들에 대한 존중으로서 한국 창작계를 되짚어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코코아 순례, 피안 생명나무 작곡가 선정, 젊은 작곡가 공모 역시 비단 작곡계의 인력풀을 넓히는 것뿐만이 아니라 새로운 세대를 격려하는 매우 고무적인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셋째, 특별기획음악회로 창작음악의 정죽 확보에 기여하였습니다.
현대음악이 주로 작곡가와 음악 애호가들에게만 국한된 상황에서 어린이 혹은 가족을 위한 기획음악회는 동시대 음악에 대한 낯설음을 극복하고 보다 많은 청중에게 관심을 불러일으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는 동시에 음악이 예술로서만 존재하지 않고 향유의 음악으로 사회에 대한 기여할 수 있는 본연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넷째, 악보 출판과 연주 동영상의 보급으로 데이터베이스 확보에 힘쓰고 있습니다. 작품의 시대에 꼭 필요한 작업입니다. 악보 출판은 넓게는 수익 사업으로 이루어져서 작협의 경제적 자생력을 도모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연주 동영상이 유튜브에 실림에 따라서 작곡가뿐만이 아니라 연주자에게도 굉장히 긴장하고 그걸 다시 보게 되죠. 책임의 무게가 더하며 작품의 질적 향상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이와 함께 작협 기자단의 활동이나 뉴스레터의 발간은 자료의 공유와 함께 앞으로 작협이 음악정보센터와 같은 역할을 하기에 매우 중요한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섯째, 산하단체의 적극적 참여로 인해 한국 실내음악의 총집합소로 발판을 다지게 되었습니다. 25개의 산하단체는 사단법인 작협과 교류하며 장르별, 지역별 한계를 넘어 실내악의 집합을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여섯째, 세미나의 도입으로 학술적 담론이 확산되었습니다. 창작계에 머물러 있던 작곡가들이 음악학자 및 이론가와 교류하며 창작계에 필요한 음악 비평의 기회를 제공하였습니다. 자, 여기에서 저는 이 다음에 이 10년을 어떻게 정의를 할까? 수용, 정착, 활성화, 다원화, 국제화, 안정기로 하고 싶더라고요. 이게 당연한 수순이죠. 지난 2000년의 서양음악을 100여 년 동안 따라잡고 한 세기의 현대음악을 반세기하게 달하며 한국 작곡계는 어쩌면은 서양의 창작계와 동시대성을 이루며 그 반열에 섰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에 준하는 우리 음악 문화가 이를 뒷받침해주지 않습니다. 연주도 아직 작곡의 수준에는 작곡가의 마음에 들기는 멀었고요. 청중도 아직은 빈자리가 많다고 보여집니다. 후원이나 정책은 더 요원한 문제입니다. 정책 문제에 있어서 제가 이 안정기로 쓰기에 발목을 잡았던 것은 아르스노바입니다. 아르스노바는 저희한테 작협이 대한민국 대실작이 시작됐던 2006년에 시작이 됐는데요. 현대음악에 대한 폭넓은 이해, 그 다음에 현대음악 연주를 하나의 음악 문화로 정착시키는 데 크게 기여했고, 한국 작곡계 신선한 자극을 한국 작곡가들의 등용문으로, 그러나 그 12년의 찬란한 기간을 들어가고 아르스 안티콰가 되어버렸습니다. 음악의 제도권과 손잡았을 때 발생한 이 돌발적인 상황에 대해서 너무 저 개인적으로 상처고 유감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지난 10년을 창작음악의 교류 시대다 이렇게 보았습니다. 창작음악의 교류는 지난 10년의 진단과 비슷한데요. 작곡 동인과 교류를 했고 청중과 교류를 했고 음악학계와 교류를 했고 제도 및 체제와 교류를 했습니다. 이 체제 및 제도에서 우리가 이제 대상으로 버거우면서도 핵심적인 대표 제도권으로 그 문화예술진흥원이라든가 한국문화예술위원회라든가 한국문화예술교육진흥원 등등등에 있는 그 프로젝트를 잘 따오고 그들을 이제 설득을 해서 창작음악에 대한 후원과 그 정책적인 제도의 뒷받침을 받아야 되는 거죠. 자, 5분 내에 나가는 말을 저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여기서 감히 미래를 위한 제언을 몇 가지 썼습니다. 교재 이제 결론해 보시면 되는데요. 이 10년의 평가를 뒤로하고 이제 미래를 내다보아야 될 때 미래 전망이 일개 저 음악학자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고 문화예술계 전반에 걸친 총체적인 과제이고 이것에 관해서는 이따가 또 저희가 논의 시간에 계속 진행될 것입니다. 다만 제가 10년간 대실작을 짧게나마 고찰해서 저의 낮은 식견으로 요약을 하고 이제 당부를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제도권과의 협력입니다. 돈이 많으면 창작이 잘 됩니다. 지원이 클수록 창작이 활발해집니다. 사단법인으로서 40년을 걸어오며 한국 창작계의 구심점이 되었다면 작곡은 이제보다 크게 전문가의 소리를 높일 때입니다. 창작음악 중요하다고 어디에서나 말씀하십시오. 연주 중심, 서구 음악 중심의 음악계에서 창작음악의 본질과 의미에 대해서 강조합니다. 상주 작곡가 제도의 존속과 확대, 창작음악 전문 연주가의 지원, 다양한 창작음악제의 활성화를 위한 제도적 장치가 마련되도록 설득해야 됩니다. 명곡 발굴 프로젝트, 아주 좋은 그런 주옥 같은 프로그램이었는데요. 이런 거 부활해서 실내악을 넘어서 관현악 음악에도 주목해야 됩니다. 가우데아무스 재단과 같이 자유롭게 현대음악을 기획하고 운영할 수 있는 이상적인 민간단체가 설립될 때까지 구체적인 사업들이 실행될 수 있도록 국내 제도권과의 협력은 필수적입니다. 둘째, 음악학자의 계속적인 담론 형성이 있어야 됩니다. 음악학자의 비평 장악 없이는 작품은 연주로만, 악보로만 남을 뿐입니다. 창작계보다 음악학계의 시작이 뒤늦은 탓에 아직은 미흡하더라도 제가 자기 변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분석적이고 창의적이고 학술적 작업을 존중해 주십시오. 작곡가의 영감과 직관에 의해 생산된 작품들이 학자들의 해석적, 역사적, 사회학적, 미학적 관점에서 이루어진 지적인 결과물로 재생산되도록 음악학자들과 대화를 시도해 주십시오. 창작과 비평이 균형을 이루어갈 때 창작 문화의 안정 속에서 작곡계의 수준 높은 발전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창작계의 자생력 구축입니다. 이 의미대로라면 외부의 지원이 중단되더라도 작품 연주가 계속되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이를 위해서 악보의 출판과 판매는 매우 실질적이며 데이터베이스 구축은 연주자 섭외에 필수적입니다. 무엇보다 이 관점에서 필자가 말하고 싶은 것은 작품의 자생력입니다. 작품이 무엇보다 우선입니다. 제도권에 의한 지원이나 학술적 교류가 중요하지 않은 것은 아니나 근본적으로 우선돼야 될 것은 작품 자체입니다. 예술가적 영감과 수공예적 노력의 결과물로 창작품 본연의 임무를 다할 때 제도권의 지원과 학술적 뒷받침은 당연히 따라오게 됩니다. 음악학자는 글을 써야 되고요. 작곡가들은 작곡을 하셔야 됩니다. 외적인 확장과 내적인 성찰이 필요한 오늘입니다. 이러한 제언들이 실현될 때 앞으로 10년은 창작음악의 수용, 정착, 활성화, 다원화, 국제화, 교류화의 시기를 거쳐서 창작음악의 안정기로 접어드는 활로를 개척하며 진정한 의미의 창작 생태계 복원을 이뤄낼 수 있을 것입니다. 지난 10년 한국 창작계를 이끌어왔고 앞으로 보다 중추적인 역할을 감당할 작협에게 존경과 격려의 박수를 보냅니다. 감사합니다.